네이버 주주들이 회사의 인공지능 전략과 해외 투자 성과, 부진한 주가에 대해 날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네이버는 이십육 일 오전 경기 성남 네이버 그린팩토리에서 제이십육 기 정기 주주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주총에는 의장을 맡은 최수연 대표를 비롯해 이해진 창업자 등 주요 경영진 여덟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주총에서는 최수연 대표의 연임과 이해진 창업자의 팔 년 만에 사내이사 복귀가 원안대로 통과됐습니다. 주주들은 주변에 네이버 에이아이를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만 국내 시장에서 선전하고 있다며 에이아이 경쟁력에 대한 의구심을 제기했습니다. 또한 네이버가 올바른 미래 성장 동력을 보여주지 않으면 주가는 주주들에게 고통만 줄 것이라는 우려도 표명했습니다. 최 대표는 뼈아픈 지적을 무겁게 받아들인다며 중장기 전략을 수립하고 시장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겠다고 응답했습니다. 네이버는 재무제표 승인, 사내 사외이사 선임, 감사위원회 위원 선임, 이사 보수 한도 승인 등 다섯 개 안건을 모두 원안대로 처리했습니다. 이사회에 노혁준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와 김이배 덕성여대 회계학과 교수가 사외이사로 새롭게 합류했습니다. 주주들은 이사회에 에이아이 전문성이 부족하다는 점도 지적했습니다. 한 주주는 경쟁력 강화를 위해선 회계 분야보다 에이아이 전문가가 적합하지 않나라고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에 최 대표는 에이아이 트렌드에 관해 조언해줄 수 있는 전문가 선임도 고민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해외 투자 성과에 대한 비판도 이어졌습니다. 주주들은 미국 중고거래 플랫폼 포시마크를 일조 팔천억 원에 인수했지만 적자를 겨우 면할 정도의 결과만 냈다며 실망감을 표시했습니다. 네이버는 지난해 처음으로 연매출 십조 원을 돌파하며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지만 주가는 여전히 이십만 원대 초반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십육 일 종가 기준 이십만 사천 원으로 최 대표 취임 직후였던 삼십만 원대와 비교해 크게 회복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네이버는 오는 이십칠 일부터 웹과 모바일에서 에이아이 검색 결과가 최상단 또는 중간에 표시되는 서비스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이 창업자는 엔비디아 등 다양한 빅테크 기업과의 협력 모델을 계획 중이라고 밝혔습니다.